오늘은 윤곽 수술한 지 3개월 차 되는 날입니다. 확실히 1개월 차, 2개월 차에 비해서 붓기가 많이 빠진 게 느껴져요. 확실히 먹는 것도 그렇고 말하는 것도 그렇고 다 잘 씹고 발음도 잘 되고 정상적으로 생활을 하고 있고요. 제가 윤곽 수술을 하면서 지방이식도 같이 했거든요. 지방이식을 할 때 원장님께서 얼굴에 살이 빠지면 안 된다고 운동은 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한 2개월 정도 운동을 쉬니까 확실히 얼굴에 살이 많이 붙고 그런 게 있어서 지금 좀 운동을 하게 되면은 윤곽이 조금 더 갸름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입 벌리는 거는 아, 에, 이, 오, 우 발음도 다 정확하게 잘 되고요. 그리고 한 번씩 컨디션이 안 좋으면 턱 밑에 입 쪽에 붓기가 느껴질 때가 있어요. 근데 컨디션 좋으면은 또 괜찮아져서 제가 컨디션 관리만 잘하면 앞으로도 더 좋아질 거란 생각이 듭니다.